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 1세대들이 들어가지 못했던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떠납니다. 가나안 정복에 앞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다라는 뜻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다는 것은 자신이 강해져서 자신감이 생기는 것, 그것이 담대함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강하고 담대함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럴 수 있는 이유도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우리 이 말씀의 문장의 순서를 조금 바꾸면 이렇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강함은 내 자신에게서부터가 아니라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내가 강할 수 있을까요? 강하다는 말의 히브리 어원은 하자크라는 말입니다. 이 하자크의 뜻은 밀착하다라는 뜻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종이와 펜이 있습니다. 종이를 펜으로 뚫을 수 있을까요? 네, 그것은 아주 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럼 만약 종이가 벽에 붙어 있다면 펜으로 뚫을 수 있을까요? 종이가 붙어 있는 벽 때문에 결코 뚫을 수 없을 것입니다. 펜이 벽을 뚫을 정도로 강해야 종이가 뚫릴 것이니까 말이죠. 우리의 강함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종이같이 연약합니다. 하지만 종이가 벽에 기대어 있을 때 강하듯이 하나님께 붙어있는 것, 밀착해 있는 것, 그래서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강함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럴 때 비로소 연약한 내가 아닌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모세와 같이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며 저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갈 수 있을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모세 자신이 강하거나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2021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듯 2022년 새해를 맞이할 우리들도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혹 하나님 외에 믿을 구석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과감하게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께 밀착해 있으며 매일매일 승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상황들이 날 공격할지라도 종이가 벽에 밀착해서 뚫리지 않듯이 하나님께 꼭 붙어있는 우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